네, 빨리합니다. 휴먼 계좌죠. 네, 1만원 쿠폰. 네. 유진은 최근 들어서 휴먼 이벤트를 안 한 적이 좀 오래됐고 KB도 하다가 안 하고요. 네, 유안타증권이죠. 네, 유안타증권의 진행 중 이벤트에 보면은 네, 빅3 이벤트가 네, 6월 1일부터 하고 있는데, 네, 신규 또는 네, 휴먼 네, 2023년 3월 1일, 5월 31일 국내 주식 매매 내역이 없는 고객인데 2월 달에 네, 13호 유안타 스펙을 청약을 했었고요. 네, 3월 달에 네, 12호 스펙을 청약을 했습니다. 네, 12호 스펙은 청약을 안 했고요. 13호 스펙은 한 계좌 균등만 했는데 운이 좋게 네, 2월 28일 날 네, 매도를 했더라고요. 2,005원에. <laughs> 네, 수수료가 3,000원이니까 좀 손실을 봤었네요. 네. 그리고 뭐 가족 계좌들은 다 거래를 안 했기 때문에 네, 다 대상이더라고요. <laughs> 네. 휴먼이 좋은. <laughs> 하단에 빅3 이벤트 신청하기 눌러서 네, 쿠폰을 받으면 되는데 이벤트 신청 후 네, 7영업일 이내에 들어온다고 하고요. 유효기간은 발급일부터 10일이니까 아마 다음 주나 셋째 주 12일부터 16일까지 들어오겠죠. 뭐 들어오면은 누군가는 알려주겠죠. <laughs> 네, 제가 알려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네. 뭐 이벤트 2가 있는데 이벤트 2는 뭐 1억 이상 거래하면은 1억당 네, 응모권이 한 장씩 들어오는데요. 최종 종합주가지수 6월 말 종가가 2771원, 2711이다. 그럼 2711만원을 네, 응모권 숫자만큼 네, N빵에서 나눠주는 겁니다. 그닥이죠. 이벤트 3은 거래 이벤트인데 1억에서 10억 미만은 네, 캐시백을 1만원 준다고 합니다. 그닥이죠. 기타 주의사항 밑에 있는데 네, 한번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별다른 내용은 없고, 네, 수수료가 궁금하겠죠. 수수료가 네, 온라인이 0.1%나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수수료 이벤트가 있나 찾아봤더니 하여튼 수수료가 굉장히 높아 보이죠. 50만원 미만은 0.35. 네, 어떻게 실제로 적용되는 수수료는 좀 틀릴 수는 있는데 찾아봤더니 네, 이벤트 페이지에 네, 휴먼 계좌 또 네, <laughs> 수수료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네, 2022년 10월 1일부터 3월 31일. 네, 제 건 안 되네요 또. 네, <laughs> 몇 개는 되던데. 네, 코스피 코스닥 0.0036, 0.0042%. 네. 네, 그러면은 100만원을 매수하면은 네, 42원 정도 네, 수수료가 발생하겠죠. 네, 1만원 거의 다 가져갈 수 있는 걸로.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이벤트 수수료까지 다 신청하세요. 네.